김구라는 보니까 대본대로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가장 큰 차이는 페이입니다.
네.
페이.
아, 페이. 그렇지, 페이지.
예, 그냥 환율이 한 십 대 일 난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십 대 일.
최대웅 작가처럼 이렇게 이제 메인급들 되잖아. 그러면 처음에 이제 뭐 시사할 때 몇 번 와주고 안 와.
내 아이디어 막 내요. 이번 주에 찍을 거, 아, 걘 또 안 서서요. 아, <laughs> 내일 방송인데 난리가 나고, 그럴 때.
진짜 이제 아픈데 그동안은 너무 사실은 좀 올려달라고 하면 진짜 관둔다고 해야지 올려주고 쭉쭉 올라갈 수 있어.
어.
밥일 때는 그냥 쭉쭉 올라가요.
맞죠? 주말에 전화.
어, 주말에 이제 저기 핸드폰이 이제 한 시간씩 이제 지급이 돼요.
요새 핸드폰도 준대, 그래요.
야, 어때? 그랬더니 아, 아빠 너무 힘들대. 폰에 좀, 음.
너무 더우면 훈련 안 시키는데.
네, 그죠.
요즘에.
실내에서.
근데 사단장 운전병으로 가도 처음 경험해보는 거니까 힘든 거야.
음. 아, 힘들어. 무조건 힘들어.
해병대도 힘들고 다 힘든 거야.
다 힘들어, 다 힘들어.
집보단 다 힘들지 뭐.
아유, 어쨌거나 우리 저기, 우리 저 최대웅 작가는 이제 저하고는 정말로 오래돼. 아이, 그럼.
느닷없이 시작하는 건가요? 아, 그렇구나.
유튜브 하다 그러지 뭐.
좋다. 예, 거두절미 좋다.
어, 어쨌든 우리 저 최대웅 작가는 그래서 이제 뭐 작가신 지 벌써 이제 삼십 년 넘었고, 지금 이제 뭐 어쨌든 그래 작가협회 이제 행정가로서, 예, 그렇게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예능계 김종인이라고. 아니, 갑자기 뭐 최대웅하고 그러면은 사실 저 사람 뭐야?
아,
막 이러는데, 예, 그래서 이제 김종인 하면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대권을 잡으려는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지난 대선까지도 그래도 모셔서 얘기를 들으려고 하고, 하지만 본인은 야인에 있고 뭐 이런 것처럼 지금 예능계 이제 김종인이라고 해서 내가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작가, 예능 작가에 대해서 되게 또 궁금해요.
김종인, 김종인, 예.
아니, 저 드라마 작가는 뭐 김수현 씨 말이야, 토시 하나라도 바꾸면 막 난리가 난다고 하는데 김구라는 보니까 대본대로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질문만 써주죠, 우리는. 예.
어, 예능은 사실 이제 구성 작가죠.
그렇죠. 예능 작가, 드라마 작가 가장 큰 차이는 페이입니다.
음. 네.
페이.
아, 페이. 그렇지, 페이지.
예, 그냥 환율이 한 십 대 일 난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십 대 일. 저도 뭐 적게 받는 작가는 아닌데 제작비 자체가 지금 팔억 갖고도 제작을 못해요, 드라마 한 편을.
그렇지. 예. 어, 맞아. 음. 아이, 그럼.
그러니까 예능은 지금 한 일억 갖고도 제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 있긴 있지.
라디오스타 같은 거는 되죠. 근데 뭐 예를 들어 일박 이일 뭐 이런 거 뭐 대형 예능 이런 것도 한 이억 정도면 예, 제작을 해요.
음. 음. 이거 줘야 돼. 음, 음.
근데 드라마는 이억 갖고 십오 분도 제작을 못합니다. 근데 예능은 이제 십 대 일로 적지만 그러나 두 개, 세 개, 저도 많이 나올 때 일곱 개, 여덟 개씩 했으니까 그냥 예.
음, 매주 할 수가 있지. 그래. 지금 저기 이제 뭐, 그래, 이제 돈은, 돈은, 돈은 조금만 받고, 야, 밑에 애들이 일 다 하니까 그냥 나는 이름만 걸어줘.
프랜차이즈랑 똑같습니다. 여기 하나 상암점을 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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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럼 망원점을 향해 가야지.
맞아, 맞아. 어,
그래야 여기 상암점에 있는 또 다른 뭐 레시피하고 이런 애들도 제 덕에 하나를 더 하고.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이래야 불만이 없지. 아, 저 선배는 와서 혼자 다 처먹고 일도 안 하고. 그러면 걔들이 다음 개편에 일을 하겠어요.
그럼. 어.
세팅을 해놓고 빠지면 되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우리 저, 아, 사실 그 저기 황금어장도 우리 저 최 작가 세팅 작가였었나?
아, 그럼요.
아, 맞아.
예.
그래. 여운혁 피디랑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일, 이, 삼 회까지 대본을 쓰고, 그리고 이제 그게 칠 년, 라디오스타는 십몇 년 해가지고 작가들이 바꿔가면서 이렇게 되는 건데, 그래서 결코 우리가 소득은 그렇게 뒤지지 않는다.
음. 음.
대신에 이제 매주 우리는 일한다. 그분들은 매년 일하기도 힘들다.
근데 요즘 진짜 제가 사실은 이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사실 그런 게 있어요. 지금 예능계 현실이 녹록치가 않다.
안 녹록하죠. 예.
어, 그리고 앞으로 더 좋아질 것 같지도 않다.
그렇죠. 이미 티비는 종이신문화 돼가고 있어요.
어, 음. 기사를 제가 봤는데 올림픽 있잖아. 역대 지금 최저 시청률이고 전 세계 진짜 시청자 수가 너무 줄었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사실 이제 가장 큰 게 매체의 다변화 주지 못하는 거고.
근데 뭐 저나 김구라 씨나 우리 티비, 티비 세대잖아요. 티비 세대. 티비에서 잘 먹고 잘 살았고, 이제 내려가는 이제 서서히 난파하는 이 티비 배에 끝까지 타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쵸. 어, 맞아요. 음, 음.
사실은 유튜브 지금 왕성하게 하고 계시지만 좀 낯설잖아요. 유튜브라는 매체가.
근데 이제 지금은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유튜브가 방송사의 파일럿 프로그램 기능까지 하고 있어요.
음.
왜냐면 사실 이제 요즘은 방송사에서 돈을 태워가지고 뭘 하기가 쉽지가 않고 프로그램 있잖아. 두 개 만들어도 있잖아. 최소 편당 일억 오천씩 해서 삼억 들어가. 삼억, 어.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이제 빼, 빠져나가야 될 게 인건비가 사실 들잖아요.
그러니까, 맞아.
그래서 한편 제작할수록 방송국은 내부 피디를 가지고 제작을 한다. 그럼 몇 억씩 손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고는 안 붙지, 옛날에 비해서.
맞아. 우리나라 지금 예능이 다 합쳐도 지금 거의 삼십 개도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심각한 현실이 뭐냐면 예능이 새로움을 계속 추구해야 되는데 지금 한 것만 계속 오래 가고 있어요.
예. 음. 맞아요.
라디오스타도 벌써 십몇 년 됐잖아요.
지금 있잖아요. 제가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우리 엠비씨에서 있잖아요. 예능을요. 엠비씨가 지금 예능을 제일 많이 합니다. 한 여덟 개에서 아홉 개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라디오스타 십칠 년 됐어요. 복면가왕 지금 구 년에서 십 년 됐어요. 나 혼자 산대도 십 년 넘었죠.
나 혼자 산다.
구해점주도 한 벌써 육, 칠 년 됐죠.
그러니까 아직도 집을 못 구했어요.
어, 어, 십 년, 어, 어.
나 혼자 십몇 년 산다야 지금.
새로 하는 건 사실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좀 근래 엠비씨에서 탄생하고 그 기안팔사가 하는 세계 일주 정도인데, 예, 예, 그러니까 시도 자체가 옛날에는 이제 파일럿이라고 해서 추석 명절이나 설 명절에 새로 가을 개편이나 봄 개편에 할 것들을 한 번씩 던져보면 그때 이제 기획안도 공모하고 연기자들도 아이디어 내고 그래가지고 그때 으쌰으쌰 해가지고 뭘 만들어요.
예. 아, 그거 하나. 아, 그거 하나 터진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 맞아. 예. 그래요. 어.
특집이라는 예, 그러면 어떤 알바가 있었냐면 한류 한참 있을 때는 중국에 그걸 들어가서 중국의 장수위성 이런 사람들이랑 같이 봐요.
추석 때 한 네 개, 다섯 개씩 하고 그랬었지, 파일럿을.
그걸 보고 이걸 사도 됩니다.
어.
왜냐면 중국은 방송국이 압도적으로 많고 한국은 적으니까 입도 성매하려고 이거 사세요, 사세요.
음. 음.
빨리빨리 사게 해서 추석 연휴를 지내고 한 천몇백만 원 챙겨갖고 오는 작가들이 있었어요.
아, 그래.
그럴 정도로 이제 우리 새로운 시도가 많이 됐었는데,
어, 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 이제 거기서 제가 골라만 주는구나.
예, 보고 이게, 야, 이게 이런 내용인데 이거 중국에 맞다 막 이렇게 하는 건데,
아. 그러니까 작가들도 옛날에 저기 좋은 시절 다 지나갔어.
그러니까 한류가, 그러니까 쇼가 많았는데,
<laughs> 그 옛날 작가들은 그런 게 있었잖아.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는 사실 일본 영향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쓱 가가지고 일본 가가지고 메인 작가들 같은 경우는 그냥 호텔방에서 이렇게 해서 쓱 보고 말도 안 통하는데 이제 대충 보면 알거든. 그래가지고 그런 거 쓱 따오고 그랬었어.
예. 그래서 옛날에, 맞아요.
내가 없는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
옛날에 그 메인 작가 형님들은 집에 원형 안테나가 일본의 와우와우 티비라는 위성을 <laughs> 잡아야 되니까 또 일본에서 또 일본 유학생을 하나 또 구워 삶아서 정기적으로 비디오를 보내줘요.
<laughs> 어. 아, 그래. 어. 근데 맞아. 그런 것도 있어.
브이에이치에스 시절에.
맞아.
그 테이프를 그 형님들 한 세네 개 들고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약간 뭐 바이블이야.
문익점이지, 문익점.
그렇죠.
어.
이 테이프를 주고 그대로 세트 디자이너한테 그걸 그대로 해주세요 해도 베낀 티가 안 나요.
음, 맞아.
낙후돼가지고 방송에.
옛날 그랬었어.
그래서 이제 옛날에 이제 기획회의 하러 간다 그러면 에프디라는 사람들이 브이에이치에스 비디오 데크를 챙깁니다.
음.
메인 작가 형들이 갖고 와가지고 쫙 하고, 너무 웃긴 게 통역을 안 데리고 가니까 우리끼리 막 추리를 해요. 그러니까 더 재밌어지고 한국화가 되는 거야.
어.
아, 이게 이런 내용인 것 같다라고 해가지고 특명 아빠의 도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아빠가 가족들, 나는 뭐 비디오 갖고 싶어요, 난 티비가 갖고 싶어요 이러면 가족들의 소원을 들고 이 테이블보에 이게 쏟아지지 않게 이거 일주일 연습해가지고 안 쏟아지면 다 소원을 이루는 거예요.
아하. 음. 야, 맞아, 에스비에스. 그래, 그래, 그래. 아, 맞아, 맞아. 어. 어.
그 테이프를 에스비에스랑 케이비에스랑 같은 시기에 베껴요.
아.
그래가지고 같은 파일럿으로 추석 연휴에 나가요.
어. 근데 에스비에스가 살았는데?
너무 창, 너무, 너무 창피한 일이죠. 그래서 케이비에스는 좀 이렇게 왜 공영방송 이러니까 쓱 내리고 에스비에스는 그냥 한다.
아.
예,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좀 근데 이제 그때 실력은 많이 늘었죠. 왜냐하면 우리가 아직 예능이라는 게 이제 불모지일 때
맞아요. 사실. 어. 지금은 사실 근데 어쨌든 우리나라 예능이 어쨌든 간에 훨씬 재밌고.
훨씬 재밌어요. 심지어 일본에서 같이 회의하고 또 미국에서도 연락이 오고 막 이러니까.
예, 맞아요. 일부러. 예. 맞아요. 어. 아니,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내가 후배인데 방송 삼 사를 다 겪은 친구야. 근데 이 친구 하는 얘기가 그렇더라고. 엠비씨 피디는 어떤 아이디어를 내면 처음에 딱 듣자마자 야, 그거 내가 해봤는데 말이야. 그거 재미없어. 야, 거기서 어떻게 할 거야? 거기서 뭘로 웃길 거야? 이렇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브레이크를 먼저 건다. 그리고 이제 케이비에스 피디들은 일단은 다 듣고 난 다음에 야, 그거 재밌다. 근데 내가 봤을 땐 말이야. 약간은 말은 그렇게 해준다. 처음에는. 근데 이제 결국은 어쨌든 간에 이제 뒤에 이제 문제점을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에스비에스 피디들은 내가 거기서 웃었잖아. 아무것도 안 듣고, 아, 캐스팅은 어떻게 되는데요? 어, 그 얘기를. 어, 왜냐면 이제 에스비에스 같은 경우는 옛날에 어쨌든 간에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캐스팅이 굉장히 중요했었거든. 그래서 그 얘기를 했을 때 내가, 어, 진짜 얘기 들어보니까 맞구나. 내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음, 음, 음,
저도 다 했잖아요. 에스비에스 공채고 프로그램은 케이비에스를 제일 많이 했고 최근작은 엠비씨가 제일 많고. 일단은 엠비씨는 자체 경쟁이 심해요. 그러니까 토토들 같은 경우는 A팀 있고 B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케이비에스나 에스비에스 같은 경우는 엠비씨 나가지 마, 내 거 나와 이럴 수 있잖아요.
음,
다른 방송국이랑 경쟁해서 이겨야 되니까.
음, 음, 어.
근데 엠비씨는 어떻게 하냐? 너네 B팀 나가지 마.
아,
차라리 에스비에스 나가. 에스비에스 나가더라도 A팀은 내가 A팀이니까 B팀은 하지 마. 이런 식으로 자체 경쟁이 굉장히 강합니다. 엠비씨는.
아, 왜냐면 그 엠비씨 피디가 옛날에 그 스타 피디들이 많아가지고 워낙 이제 거기는 이제 자체적으로 경쟁하는 것들이 많았어요.
예.
그래서 옛날에 그래서 뭐 송창의 피디, 주철환 피디 이런 사람들이 서로 이제 선후배지만 어, 라이벌 의식도 많았고, 그 밑에 이제 은경표라든지 지금은 이제 관뒀습니다만 김종진 피디 뭐 이런 분들.
그렇죠. 진짜 오래된 분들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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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붙여가지고, 그래서 엠비씨가 굉장히 잘했잖아요, 예능을.
어, 어.
그게 일부러 그게 경쟁을 자체적으로 시켜가지고 큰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엠비씨는 어쨌든 워낙 이제 그 사실 피디들끼리 이제 자체 경쟁이 좀 있어가지고, 그리고 엠비씨가 옛날에 이제 파일럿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기회가 많았죠, 피디들이.
그리고 이제 케이비에스는 공무원 마인드가 아무래도 공무원이잖아요.
예.
공무원 마인드가 커가지고 별명이 다 뭐 겐또, 다음 주에, 이거 뭐냐면 판단.
음. 어, 겐토가 이제 우리가, 야, 뭐 겐토 굴리는 거야, 이게 이제 판단.
예, 판단, 뭐 머리 이런 건데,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짱구 굴린다 뭐 이런 거예요. 예.
내 아이디어 막 내요. 이번 주에 찍을 아, 겐또가 안 서서요. 겐또가 안 서서요. 육 개월 가는 피디가 있어요. 그런 별명이 겐또예요, 겐또.
일이 참 진행이 안 된다. 예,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워낙 피디가 많지만 옛날에 한두 명, 뭐 에이디 두 명에 피디 한 명 갖고 하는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도 케이비에스는 두 시간짜리 하면 열다섯 명 정도 됐다.
어. 맞아, 맞아.
어, 얼마나 피디가 많냐면 어떤 피디가 녹화한 테이프를 편집을 다 했는데 그걸 가져가서 또 녹화를 해가지고 테이프가 날아간 적도 있고 그랬어.
음.
피디가 많다 보니까.
아, 아, 거기 이제 그 저기, 어, 녹화인데도 그냥 덮어 씌운 거야?
예, 물론 이제 에프디나 이런 사람도 실수인데 편집, 예, 그거 그냥 확인도 안 하고 가가지고 야, <laughs> 내일 방송인데 난리가 나고 그때.
아, 공테이프인 줄 알고, 오.
그리고 이제 에스비에스는 이제 주로 이제 스카우트 때 오분들이 많고 그 안에 또 자체 파벌이 있으면 약간 실, 신라 시대처럼 엠비씨 출신은 좀 더 호봉을 우대해 줬어요.
있었다는 거지. 맞아요. 어. 어.
케이비에스는 호봉이 그거에 비해 덜 우대해 준 거예요. 그냥. 그래서 약간 그런 보이지 않는 알력, 케이비에스 출신 뭐 이런 게 있었고.
케이비에스는 또 그리고 있잖아. 자기네들 식구들끼리 그 끈끈함이 있어. 그래서 사실 지금 그래서 이명한, 신원호, 나영석, 뭐 그 사단들 있잖아.
그리고 그렇죠.
다 어쨌든 간에 케이비에스에서 어쨌든 간에 그런, 음.
그러니까 지금 언급하신 분들은 그 가운데서도 악바리처럼 일을 하는 분들이에요.
나 맞아. 그지 굉장히 그 뭐랄까.
예? 되는지 안 되는지 찍어보고 판단하는 분들이에요.
어.
예? 그런 피디 있어요. 옛날에 김소민 피디라는 분이 너 안 찍어? 메인 피디인데, 두 시간짜리 메인 피디인데. 아, 뭐 겐똑 안 써서요. 뭐 판단, 내가 찍어. 아, 그거 안 될 것 같아요. 다 말려. 내가 찍어. 나가 찍고, 야, 찍어봤더니 안 된다. 이렇게 하고 결정하는 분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나중에 잘 됐더라고요.
그 사람이 이제 그 저기 김성희 피디가 이제 지금 이제 드라마에서 이제 잘 된 피디잖아요. 옛날에 이제 영화도 찍고 조선명탕, 명, 명탐정도 하고, 어.
그렇죠. 조선명탐정 드라마는 뭐, 예. 지금 뭐, 근데 작가를 불러다 놓고 피디 얘기를 하니까 뭐 약간 험담처럼 들리는데 아, 아닙니다.
예능 피디거든요, 원래. 어. 어.
그냥 웃자고 한 소리입니다. 예.
어, 그래.
피디는 피디분한테 듣는 게 더 확실하죠.
그래요. 근데 요즘 있잖아요. 또 그런 것도 있어요. 사실 이제 작가 하다가 또 피디 하는 경우도 있고, 옛날에도 그랬지만 요즘은 이제 앞으로 그런 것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에요.
그렇죠. 이제 다 크리에이터예요, 이제는.
어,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어,
예. 왜냐하면 편집 과정에도 다 작가가 참여를, 물론 기술적으로는 안 하지만 이제는 뭐 대본 집필 과정에서도 뭐 피디도, 저는 그게 뭐 작가가 대본 쓰는데 피디가 어쩌, 이건 자존심 상하는 문제가 아니라 제일 자존심 상하는 뭐냐면 방송에 on air 되는데 재미없는 거예요.
맞아.
이제 자존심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음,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그 우리 또 최 작가 불러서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했는데 마침 또 이제 그 얘기도 한번 좀 물어봐야 되겠어. 나는 솔로의 어떤 그 남규홍 피디가 사실 그 뭐 피디로서 아주 대단한 피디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그 피디가 얼마 전에 이제 그, 그 작가들과 이제 어떤 마찰이 있어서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쨌든 지금 라디오스타 같은 경우도 어쨌든 최종적으로 어쨌든 자막을 쓰는 거는 엠비씨 같은 경우는 피디들이 많이 하고 케이비에스도 아직도 그런 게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피디가 어쨌든 자막을 쓰니까 우리도 작가 역할을 하고 있다.
네.
그래서 우리 걸 그냥 받아야 된다는 거고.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작가들, 음, 어, 맞아.
그럼 작가들은 당연히 발끈할 수밖에 없는 문제잖아요. 왜냐면 내 밥그릇을 내놔라 이런 거잖아요.
어.
그럼 나영석 피디가 진행한다고 해서 출연료를 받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맞아.
그러니까 그런, 아니 그럴 분도 아니지만, 예, 그럴, 그럴 분도 아니지만 나영석 피디가 나도 출연하니까 나도 출연료가, 출연료 파이에서 나도 막 몇천만 원 가져가겠다 이러면 아마 연기자들도 발끈할 거예요.
근데 나영석이 이제 제작을 하잖아. 자기 거잖아. 자기 거잖아. 어.
그러면 그 문제가 되면서 그 작가들이 다 관뒀어요.
음. 그냥 맞아. 관뒀어요.
예, 관뒀어요.
어.
그래서 뭐 작가들 떠나고 피디도 상처받고 이게 뭐가 좋냐고요.
음.
자막은 피디가 쓰기도 하고 작가가 쓰기도 해요. 뭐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편집을 하면서 방향을 잡아가기 때문에 저는 피디가 쓰는 게 더 자막이 매끄럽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아니면 이제 너무 그냥 힘들고 그러면 이제 작가한테 이런 이런 의도로 편집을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좀 해줘라고 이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하는 게 맞는데, 대부분 이제 뭐 잘 나가는 프로그램들은 피디들이 자막을 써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 저작권의 역사는 뭐냐면 저희는 저희가 그 재방료를 다 갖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저희가 이제 법과 이런 저작권법의 규정상 작가 몫을 갖는 거예요.
네, 그래. 어.
네, 그래서 피디도
그 작가 몫에 어쨌든 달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작가 몫을 갖기 위해서 저희 옛날에 김수현 선생님 이런 분들이 청와대에 편지도 쓰고 저희가 밤늦게까지 밤을 새서 대본을 쓰는데 재방송이 되고 그런데 저희도 저작권을 받아야겠습니다.
음. 음. 음.
저희가 얻어낸 약간 투쟁의 역사예요.
음.
피디 몫도 크죠. 사실은 편집도 하고 뭐 뭐 다 크는데 피디들도 똘똘 뭉쳐서 자기네 몫을 방송국에서 받아야죠.
어.
이거 작가 부스러기 가져가서 얼마겠어요. 피디, 피디의 새로운 블루오션을 개척해야 된다.
어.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작가들도 적극 환영하는데 같은 크리에이터로 피디 몫을 줘라라고 할 때 작가협회도 같이 힘을 합치겠느냐?
어.
저는 합칠 거예요. 왜? 우리 같이 크리에이터고 방송국에서 나눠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당연히. 근데 그거를 작가가 받아낸 부분에 대해서 우리도 자막을 쓰니까 뭐, 뭐, 우리 또 달라. 뭐, 자기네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건 저희의 포션이었고 자기들 포션을 찾아라 이거예요.
음.
중장기적으로 저는 피디협회에서 힘을 합쳐서 찾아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거기에도 저희는 협조할 생각이 있습니다.
음.
그런 거에 대해서.
아하. 그러니까 우리 걸 건드리지 말고 <laughs> 우리 걸 얼마 되지도 않는 건데.
네, 새, 새로운 화법이죠. 네. 잘 되는 집안은 저는 나영석, 이우정, 신원호 집안이라고 봐요.
어.
거기는 서로서로 파이를 키워가지고 다 거부가 됐어.
어. 그래, 그래, 그래. 맞아. <laughs> 맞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사태는 피디들이 피디 몫을 찾기 위해서 독립제작자협회 이런 데서 해가지고 방송 안 줄 수 없어요. 그런 게 저작권법 다 이런 게 잘 돼 있어서 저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건덕지가 된다. 왜? 작가들이 받으니까. 작가들도 받는데 우리도 받게 해주세요 하면 받을 수 있어요.
음.
연기자도 받을 수 있어요. 나는 보기에 퍼센테이지가 낮을지 모르지만 이걸 이제 오래전에 이제 드라마 작가들이 골각으로 한 그런 시스템에서 이 작가들이 가져왔던 이 재방이나 뭐 이런 저작권료에 대해서 그 뭐 배합하는 게 아니라 더 히트쳐서 해야죠.
근데 이제 그 사실 이제 파일을 키운다고 하면 이제 방송사에서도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 야, 요즘 제작하는 게 이렇게 어려운데 여기서 니들까지 이렇게 챙겨주게 되면 우리는 거의 거지야.
그 얘기를 제가 그 얘기를 제가 이제 유인촌 장관님을 엊그제 만났는데 뭐 우리의 요구 조건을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음.
만나기 힘든 분을 만났으니까. 그 옆에 있던 주무관인가 한 분이 얘기하더라고요. 아, 요즘 방송 사정이 어렵고 뭐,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외람된 말씀이지만 제가 방송 삼십 년차 작가인데 삼십 년 동안 방송국을 한 번도 상황이 좋았던 적이 없다.
음.
야, 이번에 방송 노, 노놨으니까 우리 획기적으로 한번 출연료나 원고를 올려보자 이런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하니까 유인촌 장관님도 아, 그렇다고. 방송국 원래 생리가 그렇다고 인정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거는 사실 제가 방송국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사실 옛날에 그냥 앓는 소리였는데 이제 현실적으로 광고가 너무 줄어서 사실은 쉽지는 않아.
양치기 소년이 된 거예요. 너무 앓는 소리를 하니까 어,
어, 쉽지는 않아. 어. 진짜 이제 아픈데 그동안은 너무 사실은 좀 올려달라고 하면 진짜 관둔다고 해야지 올려주고.
그러니까 엄살 심한 엄마야. 엄살 심한 엄마.
어.
아유, 나 막 죽겠어. 그래서 오만 원도 십만 원도 붙이는데 이제 진짜 죽겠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어, 진짜 요즘 방송사가 힘들어. 어. 근데 나는 진짜 옛날에 그 피디 중에서 진짜 괜찮은 피디가 어떤 피디냐고 생각하냐면, 자기가 슥 씨피라니까 연기자들한테 환심 살 수 있는 게 뭐야? 출연료 올려주는 거야. 나는 뭐 그냥 크게 얘기도 안 했는데, 어, 내가 줄게. 근데 그리고 뭐 막 쓰는 게 아니라 가능성을 보고 베팅한 거야. 그 피, 어, 똑똑한 거야.
그 똑똑한 거죠.
근데 그 사람 그 눈은 정확했어, 비교적. 그런 피디들이 있었어.
왜냐하면 예, 연예인이나 우리 작가나 프리랜서들은 무당이랑 똑같거든요. 복채가 많아야 작두를 점프를 한 이, 삼 미터씩 뛰는 거예요.
어, 어, 그럼, 어, 맞아.
복채가 적으면 쓱 보고 아이씨 안 뛰어. 발, 발비는데 이게 가는 거죠.
어, 그래.
프리랜서들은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방송국에 일하잖아요. 근데 돈을 더 주는 쪽에 애정이 가게 됐어요. 뭐 우리가 물질 만능주의가 아니라 받은 만큼 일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방송사에서 그렇게 낭비를 하게끔 두진 않아요. 그렇게 뭐 허튼 돈 쓰는 게 없어요. 그 제작하는데 돈 쓰는 거지. 근데 어쨌든 그렇게 이제 조금 이렇게 베팅할 줄 아는 피디들이 사실 큰 피디들이 많아요. 어, 어, 맞아.
그런 분들이 이제 스타도 키우고. 왜냐하면 안전빵으로 가면 세상에 제일 맛없는 빵이 안전빵이에요.
음, 음, 맞아.
예. 그리고 뭐 다시 나는 솔로 <laughs> 얘기로 돌아가면 그 남경 피디는 교양 출신 피디예요.
어, 어. 아이, 근데 그 사람 저기야.
예.
그래도 대단한 피디야.
물론 지금은 예, 지금은 이제 예능보다 훨씬 더 재밌는 예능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러나 예능 피디들은 저는 적어도 작가들과 연기자들과의 동료의식이 좀 있다고 좀 봐요.
아, 남경 피디 대단한 피디야.
근데 이게 이 사건의 발단은 뭐였냐면 나라에서 정한 표준 계약서를 작가들이 써달라고 한 거예요.
그럼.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회원인 작가들도 있고 비회원인 작가들도 있는데 비회원인 작가들도 저작권 이런 걸 인정을 받으려면 그 계약을 해와야 인정해 주거든요. 그래서 그 계약을 쓰자고 그랬는데 계약서가 너무 작가 위주로 돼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문체부에서 만든 표준 계약서예요.
음, 음.
이건 작가, 이거 드라마 작가 계약서를 갖고 해달라고 그러는데 그게 아닙니다. 문체부에서 만든 계약서였고 이 계약을 안 해준 분부터 나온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근데 어쨌든 이제 그 남경 피디가 어쨌든 요즘 뭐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 저기 이진혁 피디도 그렇고 이 피디들이 어, 옛날에 뭐, 오, 피디야? 오, 야. 어머, 진짜 뭐 괜찮겠네? 뭐 이러면서 그런데 요즘 피디들이 쉽지는 않다. 그 문제의식을 남경 피디가 사실 제기한 건 맞아요.
그분 얘기도 들어보셔야겠지만 같은 동료고 후배고 업계에서 같은 밥을 나눠 먹는 사람, 그분도 이제 프리랜서 같은 개념이잖아요.
응. 맞아.
이제 월급 따박따박 받는 게 아니고.
어.
그러니까 그러면 화나죠. 같이 일하던 작가들이 뭐 무슨 소송을 한다 뭐 이러면 확 소위 말로 빡쳐서 그럴 수 있지만 그분도 짬밥이 있고 공력이 있는데 어우르고 달래면서 갔어야죠.
음. 어, 좀, 어. 음.
저는 그런 게 운영에 좀 아쉽다 이렇게 봅니다.
음. 그래요. 근데 사실은 또 그런 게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이제 그 독고다이 피디들이 있어요. 워낙 능력이 뛰어나고 신념이 있고 이런 사람들이 또 온화하진 못해요.
그렇죠. 저도 뭐 독고다이 작가 쪽에 들어서 저도 온화하지 않아요.
어, 그렇잖아요.
예.
네.
그래요. 뭐 그래서 요즘 뭐 어쨌든 근데 이제 뭐 다시 한번 이제 뭐 마무리 짓는 상황에서 예능이 굉장히 엄혹한 현실에 아, 그래도 그나마 저는 이제 뭐 그러면서 앞으로 이렇게 이게 좋아질 것 같지는 않다. 우리가 연예인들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면 더 이상 성장할 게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사실은 진짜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개밥일 때는 쭉쭉 올라갈 수 있어. 밥일 때는 그냥 쭉쭉 올라가요.
그러면 개, 개발도상국이 경제성장률 높은 건 맞지.
어, 어, 쭉쭉 올라가. 밥일 때는 진짜 나도 뭐 쭉쭉 올라가는데 어느 정도까지는 그게 한계치가 있거든. 근데 몇 년 전에는 드라마 하는 분들, 가수분들이 예능하는 사람들 제일 부러워했어. 왜냐면 프로그램 여섯, 일곱 개씩까지 출연료도 나쁘지 않지. 거기다가 뭐 대중적으로 인지도도 있지.
뭘 외울 게 있어, 뭐, 예, 준비할 게 있어, 분장할 게 있어.
어, 어, 뭐 그냥 가서 이렇게 쓱 털어대면 되지.
예.
그런데 요즘은 어쨌든 간에 예능을 철저하게 산업으로 말하면 저는 그냥 완전 내수예요. 우리는 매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 이게 철저하게 그냥 국내용이다 보니까 국내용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제작비를 몇 억씩 태운다? 그거 쉽지 않고, 제작비를 몇 억씩 태우는데 예능인들을 쓴다? 그것도 역시 쉽지 않아요. 왜냐면 배우들을 쓰지 그래도 그나마 아 무슨 뭐 저기 동남아에서 이 배우를 알아봐 뭐 이게 되는 건데, 사실 뭐 예능에도 나하고 박명수하고 무슨 뭐 저기 뭐 경경하고 무슨 뭐 저 지상렬하고 뭐 이렇게 해서 한다고 한들 사실 그건 국내용이야. 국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봤을 때는 이제는 예능이 쉽지는 않을 것 같아. 그 요즘 예능, 이제 해외 이런 예능은 예능 플러스 약간 교양적인 거기다 여러 가지 성향이 섞여야지 이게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예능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런데 우리가 들어가기는 쉽진 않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절망적인 그 프로그램 마치면 안 되잖아요. 이, 그래서 하나, 하나 희망이 있다면 요즘 들어 이제 저희 K 컨텐츠라고 해서 외국에서 우리 걸 포맷을 많이 찾습니다.
음. 아, 절망적인 게 아니라, 어. 음.
근데 외국도 돈이 없어요. 저도 오늘 뭐 하나 제안을 받았는데 팔천만 유로 열 개 찍는데 총 토탈 이렇게 드는데 여러 나라를 상대하는 이 외국 그 제작사들도 그 돈 대기가 이제 힘든 거예요.
어.
얘들도 마찬가지예요.
음.
힘들고 유튜브만 잘 되고 이러니까 유튜브에 불만이 많아요. 여기서 우리랑 똑같아요. 티비쟁이들은 유튜브에 불만이 많은데 그 역제안 받는 게 뭐냐면 그거의 십분의 일 정도면 한국에 런칭할 수 있지 않냐? 가능하거든요. 팔십억으로 되죠. 이걸 가지고 이제 멀티로 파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제 나는 이런 거지. 이게 이제 사실 이제 작가의 어떤 관점에서 이제 지금 이제 위기를 어쨌든 이제 뭐 타개할 수 있는 그런 거고, 엠비씨 같은 경우는 고정적으로 하는 게 일곱, 여덟 개 정도, 플러스 알파 하나 정도야. 에스비에스 같은 경우도 동상이몽, 골때녀, 그 다음에 뭐 미우새 가지고 고정적으로 돌아가는 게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방송사에서 이제 연기자 입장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제작진들도 마찬가지고 제작비가 많이 들어가는 거는 이제 체질적으로 방송국에서 하고 싶어 하질 않아. 그래서 아예 나처럼 혼자서 다 떠들 수 있는 누군가가 그냥 소규모로 해서 그 흔히 얘기하는 그 계란, 바구니 안에 들만한 그런 프로그램을 만드는 게 연기자 입장에서 봤을 땐, 그리고 피디 입장에서 봤을 땐 지극히 합리적인 그런 상황이다. 옛날처럼 이제 뭐 누구 부르고 누구 부르고 해서 한 일곱, 여덟 명 떼거지라는 프로는 이제 절대로 나오기가 쉽지가 않다. 관찰 예능 벌써 대표 프로그램들이 너무 많고, 스포츠 예능 다 있고, 토크쇼도 이제 몇 개 있고, 음악 예능 몇 개 있고, 이제 더 이상 공중파에서 이제 뭔가 어떤 진짜 꾸준하게 쭉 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은 나는 쉽지 않다고 봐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거는요, 어, 맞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방송국에 포맷을 이제 수출해서 복면가왕 같은 경우가 한 이천억을 벌었습니다.
음, 음, 음.
음악 예능이 한국에 많이 진출했어요. 뭐 너목보라든가 히든싱어라든가 많이 진출해가지고 그런 걸 만들려고 하는데 그거의 걸림돌은 뭐냐?
맞아, 맞아. 어.
이 아이피를 창작자한테 안 주는 거예요. 방송국이 다 먹는 거야.
맞아.
그러니까 이 아이피를 크리에이터들이 지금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외국에 먼저 팝니다. 캔슬 나면 한국에 팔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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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왜냐면 외국은 인정해 주거든요, 그거를. 프렌즈라는 시트콤 있잖아요. 다 두당 백만 불씩 받아요, 출연료를.
맞아. 어.
회당. 그렇게 다 되는 이유가 백 개국 이상이 팔리니까.
음,
이렇게 수출 산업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아까 안 하면 내수 산업으로만 생각하면 진짜 한 명이 가서 그냥 다 무슨 김구라가 만난 사람들 해야 돼.
그래, 맞아.
예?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하는 거 뭐 먹을 텐데를 사와서 틀면 돼요, 방송국에서.
어, 그래.
왜냐하면 먹을 텐데가 웬만한 거보다 게스트도 잘 나오고, 예?
맞아.
짠한 형 같은 경우는 게스트가 끝내줘요.
음.
그렇게 역으로 사서 이런 거밖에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이제 수출 산업으로 봐주면 예능이 희망이 있고, 내수 산업으로 보면 희망이 좀 그렇게밖에 갈, 당분간 갈 수 없다.
아니, 근데 이제, 그건 왜냐면 이제 연기자 입장에서 본 거지.
네.
연기자 입장에서 우리가 이제 언어가 안 되고 그러는데.
그래서 연기자도 이 포맷에 기여를 했으면 연기자도 또 일부 가져야죠, 아이피를.
아니, 그래서 나, 그게 아니라 이제 뭐 최근에 이제 어떤 그 피디랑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아이디어 같은 거 하면서 이제 어쨌든 간에 이거 내가 내 아이디어로 이렇게 이렇게 한 거고 너네들도 이제 내 아이디어가 단초가 돼서 그렇게 한 거니까 어, 나중에 이제 이게 뭔가 어떤 뭐 메이드가 됐을 때 기획으로 해서 내 이름을 넣어라. 뭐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게 아니고, 어.
아니 뭐 예를 들어 김구라 씨가 뻐꾸기 골프를 하자 그러면 이거 김구라 씨가 크리에이터인 거예요. 방송국에서 뭐 포맷을 파는 돈을 다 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거 일부를 인정해 달라는 거 아니에요.
아이, 그럼. 그럼.
기여자로서, 최초 발안자로서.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되게 이제 유명한 이제 엠씨가 있었는데 방송사에서 이제 출연료를 주는 게 이제 조금 이제 자기네들 뭐 내부적으로 뭐 걸리는 게 있으니까 오히려 이제 기획료로 해서 이렇게 따로 빼주기도 했었어. 그런 경우도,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일본은 다운타운이라는 마스모토라는 분이, 다운타운 우리나라 따지면 뭐 유재석 신동엽이 콤비라고 보면 돼요.
음.
리얼리티쇼를 기획을 했어요. 걔는 기획에 마스모토가 나갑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
그래서 그게 이억 엔어치가 팔렸어요, 포맷이. 그래서 마스모토가 거기에 또 일부를 가져가, 물론 뭐 기여도나 엠씨 파워라고 하면 마스모토보다는 안 돼도 그래도 빅텐에 드니까 우리 김구라 씨가.
음.
그러니까 김구라 씨가 아이디어 내는 건 앞으로 아 이거 포맷에 내가 형성을 했으면 그러면 그러면 또 할맛 나잖아요, 연기자들도.
아, 그럼. 아, 그렇게, 하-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어, 나는 그- 그래서 이제 약간 좀 그런 식의 어떤 것들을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힘을 합쳐서 방송국은 이천억 팔아서 이백억 가지고 연기자, 작가 십 퍼센트, 이렇게 나눠 가지면 돼요.
예.
피디 골고루 그러면 우리도 피디님도 행복하고 연기자도 행복하고 작가도 행복하고 우리도 좀 그런 아이디어에 관한 가치를 평가하는 그런 사회가 돼서 수출 산업으로 한국이 이제 K 컨텐츠밖에 갈 길이 없어요.
음. 음. 어, 그래요. 뭐, 어쨌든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예능계 이제 뭐 어쨌든 엄중한 상황에서 그래도 또 이제 우리가 이제, 이제 옛날처럼 이제 그 날탱이로 먹던 시대는 지났어요.
네.
<laughs> 옛날에 그냥 호시절이었잖아. 그냥 뭐만 하면 프로그램 제작하고 대충 시청률 나오면 뭐 나쁘지 않은데 근데 이제는 뭐 이제 그런 시절은 이제 지나갔다.
그렇지.
어쨌든 뭐 그래요. 오늘 뭐 어쨌든 뭐 방송계 이제 여러 가지 뭐 이런 얘기들, 어, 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이렇게 관심 있는 얘기라고도 생각하고요. 어, 또 뭐 또 여러 가지 또 얘기들을 좀 저희가 했으니까 뭐 재밌게 좀 봐주시고. 하여튼 뭐, 아, 오늘 이렇게 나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아, 그래도 오늘 좋은 거 또 같이 하고.
아, 아닙니다. 예.
어, 그래.
아이고, 두서없이 얘기했는데 편집을 잘 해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아니, 방송이 뭐 다 두서없는 거지 뭘 그래, 그럼.
그럼 편집 예술이야.
어, 그럼.